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경기 화성을 국회의원 이준석입니다. 사실 방금 전에 이혜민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상당히 광범위한 분야를 다루고 있는 우리 위원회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 위원님들의 협력과 그리고 상부상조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른 전문성과 다른 이력을 가지고 모이셨지만은 이 광범위한 분야에 대해서 서로 도움을 준다면은 위원회 운영이 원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마침 오늘 저희 의원실에서 자료 제출 요구를 통해 가지고 현재 윤석열 정부의 무리한 의대 증원 등으로 인해서 과학기술 인재들의 유출이 심각하다는 보도자료를 낸 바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기준으로 자연대학교와 공과대학교에서 1학년 자퇴생들이 아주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자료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당장은 위험해 보이지 않지만은 향후 10년 뒤, 20년 뒤에 대한민국의 과학기술 경쟁력에 큰 저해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인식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방위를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항상 외부에서 봤을 때는 언론 관계나 방송 문제 등으로 많은 갈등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정부 하에서 언론의 자유 침해가 심각하기 때문에 저희도 앞으로 이런 부분을 많이 다룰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민감한 문제를 다룰수록 저는 여당 의원들의 어떤 그런 의견도 청취해가면서 저희가 의견을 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원장께서 합리적인 의사 일정을 계속 방해하는 여당의 행태에는 단호하게 대처하시되 다만 여당 의원들의 주장도 항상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간을 만들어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의힘의 의원님들 이번에 과방위 지원하신 분들의 명단을 제가 들어보니 한 분 한 분 다 전문성이 있고 그리고 또 의지가 있는 분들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속히 상임위원회에 참여하셔가지고 저희가 시급한 현안들을 다룰 수 있도록 협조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